네, 드디어 어, 와셨던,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어, 이 나다 페스티벌에 어, 하이라이트가 있어요, 공연에. 네, 바로 <clears throat> 암전 공연이죠.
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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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너무 저희도 기대되고 처음 해보는 거라 느낌이 색다라, 색다르, 뭐라고 <laughs> 색다를 것 같아요.
네, 색다른 느낌.
네.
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저희가 이제 많은 시간 준비를 했거든요. 했는데 이게 흥이 깨질 수가 있어요. 어, 헤, 핸드폰을 다 꺼주셔야 돼요.
네.
네, 네, 꺼주시거나, 네,
핸드폰에 이제 카톡 하나만 와도, 예, 이 많은 준비를 했던 이 모든 스태프분들이나 모든 분들의 이 노력이 허사가 되는 수가 있으니까,
네, 네. 그래서 저도 그냥 뭐 이게 사실 아무리 무대에서 불 꺼도 희끗희끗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아 그냥 꼼수로 해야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 눈 뜬 거랑 감은 거랑 거의 같은 상황이거든요.
예, 정말 칠흑 같은,
그래서 자그마한 네, 불빛 하나라도 이게 어, 되게 큰 불빛처럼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, 조심해 주시고요.
안 보인다고 옆에 친구 때리고 이러면 안 되고요. 예.
<laughs>
그 뭐 썸 타는 부분, 부분들은 뭐 이상한 짓 하면 안 되고요.
네. 네, 네.
네.
그래서 저도 어, 사실 저도 이게 될까, 왜 눈 감고 이게 연주가 가능할까 했는데 네, 되더라고요. <laughs> 오, 네.
오, 장인, 기타 장인.
네, 그래서 먼저 이제 밑밥을 까는 거예요. 이제 틀리더라도 네, 눈 감고 한 거라고 네, 이해를 해주시길.
여러분 뭐 핸드폰 다 넣어주셨죠?
네, 네, 카톡 오면 안 돼.
네, 카톡 오면 안 돼요. 네, 저희는 뭐 가만히 놔둬도 카톡이 안 오긴 하는데, 어, 그래도 혹시라도 올 수 있잖아요.
네, 그리, 네,
그러니까 카톡, 카톡 이런 소리 들리면 진짜, 네, 저희 삐질 거예요.
네,
절대 안 들리게 준비해 주세요.
네. 그리고 저희 또 고백 가수답게, 그리고 또 암전 공연답게 진짜 저희 지금 이 상황에 딱 맞는 곡이 있습니다. 네, 눈 딱 감고.
그렇습니다.
<laughs> 네, 곡 제목이 눈 딱 감고예요. 네, 눈, 눈 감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다들 눈 딱 감고 한번 같이 즐겨봐요.
네, 네. 그러면 불을 꺼주세요.
그럼 암전을 해볼까요?
<laughs> 네,
오, 무서워. 여러분 불빛이 나오면 안 됩니다.
네, 지금 좀 켜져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. 네, 다 꺼주시고요. 네.
집어넣어주세요.
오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네, 놀라지 마시고요. 네.
네, 잠깐 동안 기수 형의 잘생긴 얼굴이 안 보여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.
네. 네.
그런 말 하지 마요. 나 서운하니까 평생 친구로 남자는 말. 그때는 그게 정말 괜찮나요? 내 마음을 조금 더 모르나 봐요. 넌 언제나 나에게 이런 생각하게 손잡고 걸어가는 너와 나 난 언제나 너에게 하고픈 말 가득해 눈치만 보고 있을 뿐이야. 내가 이상한 걸까? 혼자 오해한 걸까? 제발 이번만 아니었으면. 눈 딱딱 감고서 나랑 만나봐요. 제발 일주일만이라도 그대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었던 거 모두 하게 해줄 테니 나, 나 말고서 다른 생각 마요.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오래되어도 모든 걸 알아도 무뎌지지 않을 사람 나예요. 나예요. 기쁠 때나 힘들 때 너의 생각 하곤 해. 모든 걸 너와 함께 하고파. 그럴 때마다 너에게 조금씩 다가가려 해. 그래도 알 수 없어 네 생각. 내가 이상한 걸까? 혼자 오해한 걸까? 제발 이번만 아니었으면. 눈 딱딱 감고서 나랑 만나봐요. 제발 일주일만이라도 그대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었던 거 모두 하게 해줄 테니 나, 나 말고서 다른 생각 마요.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오래되어도 모든 걸 알아도 무뎌지지 않을 사람 나예요. 나예요. 음, 음. 그런 말 하지 마요. 나 서운하니까 평생 친구로 남자는 말. 그때는 그게 정말 괜찮나요? 내 맘을 조금도 모르나 봐요.
음,
네, 감사합니다. 정말 색다른 경험이네요. 네. 그리고 어, 눈 감고 들으니까 저희 노래가 진짜 좋구나.
좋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어, 창피합니다.
<laughs> 네.
네.